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자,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요, 올라프가 자연빵으로 5마리인데 올라프 reroll deck 봐야 되나 이거? 자연빵 5마리 올라프거든요. 지금 시작부터 일단은 아이템은 괜찮아. 근데 올라프 삼성이 언제 뜨느냐가 <laughs> 문제야. 불완전한 초월이 괜찮을 것 같은데, 저 그 전투가 무조건 길어질 유닛이라서 난동꾼 쪽이 초월 갑시다. 아, 탐켄치 이성 붙은 거 좋긴 한데 올라프가 더 붙어야 되는데 일단은 피바라기 만들어주고 갑시다 올라프한테. Pentakill 나왔다. 나이스. 거결구인수 갈 것 같은데? 갑옷 먹을게요. 이거 구인수 이거, 아, 이거 글쎄요. 이거 구인수 근데 카이사 자체가 그렇게 세진 않아가지고 일성 카이사라서 충분히 할만 할 수도 있는데, 구인수가 기본적으로 저 난동꾼 조합은 구인수 딜러를 초반에 이기기가 어그로 자연스럽게 뺀 거 좋았어. 올라프 뭐야? 어그로 빼는 거 뭐냐 얘? 아니 소름 돋는데? 와, 이걸 어그로 빼가지고 안 죽고. 아, 5연승 감사합니다 일단은. 근데 올라프가 지금 좀 안 나오긴 했어요. 되게 그 1스테이지 5마리 이후로 딱 한 마리 나왔습니다. 자연빵으로는 사실상 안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아무도 안 겹쳤어요 올라프. 아니 그냥 레벨업해. 이거 이러면은 춤꾼도 자연스럽게 받아지고 그라가스가 이성, 이게 진짜 크거든요. 그라가스 이성이 무조건 연승입니다 이거. 증강체에서 아이템 주는 거 증강체, 아 판도라 아이템 좋다. <laughs> 씨. 아 야 판도라 아이템 가자. <laughs> 이거네. 잘하면 뭐 탐켄치도 삼성 보겠는데? 가고일? 올라프 하나 남았는데? 아, 이게 그라가스가 탱킹 더 그냥 미쳤는데 얘는. 근데 탐켄치 삼성이 보이면 탐켄치가 좋은데 올라프만 삼성 띄우면 굳이 탐켄치 삼성 안 띄우고 그냥 넘어갈 것 같거든요? 그라가스 줄게요 그냥. 아, 올라프 삼성 감사합니다. 이 조합이 7레벨에 6난동꾼이라고 치면 8레벨, 9레벨까지 가면은 5pentakill 가능한데, 근데 굳이 K를 안 쓸 것 같아요. 5pentakill을 만약에 쓴다면은 올라프에다가 지금 저 누구야 나르 들어가 있잖아요. 거기에 요릭으로 이 춤꾼, 아니 춤꾼은 어차피 그거 되는구나.
케일에다가 카서스를 쓸까? 케일 카서스 쓸까? 잠깐만, 이거 지냐? 아니지? 치감 있어가지고 좀 아팠다. 케일 카서스를 쓸까 이거? 5펜타킬로? 춤꾸는 저거 세트 때문에 어차피 받아지네. 나르 없어도. 저 이제 뭐 레벨업 치고 케일 하나 그냥 넣읍시다. 쇼진 모렐로의 태불망. 이것도 좀 약간 아프겠다. 전염까지. 제조합 상대로 좀 아픈 조합이거든요 여기가. 블리츠가 뚫리지를 않는데. 야, 얘 뭐 탱템이 없는데 안 뚫린데? 안 뚫리는데? 아, 이거 졌네요? 아니, 저 블리츠 개사기 아니야. 이거 뭐 탱템이 태불망 하나 들어가는데 왜 안 뚫리냐. 이거는 좀 어이가 없는데? 납득이 불가능한 수준인데요 저거는. 다시 연승 노려볼게요. 금방 다시 연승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5펜타킬 받아주겠습니다. 정말 안 뜨네. 갑옷은 하나 빼놓자. 저 거결 갈 것 같아가지고. 구인수 나왔다. 구인수하고 원하는 거 다 바로 됐네. 쇼진 만들어야 되는데 결국에 난동꾼 조합이라 이게 pentakill을 갔을 때 카서스가 뒷라인에서 터트려야 돼요. 제가 저번에 그 올렸을 때 체감상 그 앞라인에서 난동꾼이 버텨주고 카서스가 쇼진의 대천사로 터트려주는 상대 뒷라인. 왜냐면 이게 약점이에요. 난동꾼 유닛의 난동꾼 덱의 약점. 뒷라인에 구인수 막 이런 거 들어간 딜러 덱을 잡지를 못해. 앞라인에서 비비다가 끝나거든요. 그래서 나도 뒷라인을 타격할 수단이 있어야 돼. 안 그러면 못 이깁니다. 1코 2코당 4코 5코 체력. 아, 근데 올라프 덱이라 올라프 몰아주고 싶어. 아씨, 란두인 그래. 삥 둘러놔야겠다. 란두인으로 뭐 방마저 얻는 거 나쁘지 않지. 일단 체력은 높잖아요. 난동꾼이 체력은 높으니까 그 체력이 높은 게 약간 물 체력이잖아요. 체력만 높고 방마저가 낮으면은 그냥 피통만 많은 돼지인데 방마저를 란두인으로 땡겨주면은 되게 튼튼해지면서 질 좋은 체력이 되는 거죠. 이렇게 갑시다. 이거 올라프 타겟팅 당해서 죽을 것 같아요. 여기는 무슨 케일이냐? 2단하냐 pentakill이냐? 2단하네. 저 지금 질 좋은 체력입니다. 그냥 난동꾼이 아니에요. 방마저가 30씩 올라가는 아주 강한 그거거든요. 일라오이 먹는 게 최고고 못 먹겠네. 카서스 먹자 그러면. 이제 연운만 먹으면 대천사는 끝이네요. 대천사 복원 쇼진으로 갈 것 같아요. 카서스 아이템은. 지팡이는 하나 킵해놓고 레벨업 치고 그냥 올리자 카서스. 케일은 한번 다른 케일 하나 나오면 한번 갈라주겠습니다. 아니면은 지금 가르고 처형자를 하나 받자. 이성 케일보다 얘가 더 셀 것 같으니까 그냥 바로 갈아탈게요. 여기가 초밥에서 일라오이 먹었나 보다.
촉수부터 끊어주고 는 죽지를 않네. <laughs> 괜찮아 괜찮아. 야 이거 바드 아픈데? 나 졌는데요 이거? 올라프 너 이거 바드 딜 버틸 수 있냐? 일단 일라오이부터 끊어주고. 으악! CC기 뭐야. 아, 나미 CC기 때문에 졌다. 아, 이거 나미 CC기 맞아가지고 졌네. 올라프가 공중에 떠가지고 이거 겨우겨우 앞라인 다 처리했더니만 바로 딱 죽어버리네. 아쉽다. 대천사 좋아요. 마지막 템 복원 가지고. 그러니까 방금도 이게 보셨죠? 그 제가 말한 그 올라프의 문제점이 뭔가? 이게 문제입니다. 올라프. 사실 올라프의 문제라기보다는 난동꾼의 문제죠. 앞라인을 뚫는데 너무 오래 걸려. 그래서 이제 카서스 같은 애를 써야 되는 거고, 카서스나 직스 이런 애들 써야 돼요. 카서스, 직스 이런 애들. 뒷라인까지 때리는 애들. 이런 식으로 뒷라인을 타격을 해줘야 됩니다. 이번엔 올라프가 뒤로 파고 들어갔네. 좋아요. 이러면은 뭐 다 먹을 수 있지 올라프가. 이거 봐. 뒤에 침투를 못해서 그런 거야 결국에. 이거 봐. 지금 연승 중인 1등 그냥 이겼죠. 아까는 이거 블리츠 못 들어가지고 졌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어떻게 <laughs> 올라프가 아주 똑똑하게 행동을 해가지고 뒷라인으로 파고들었기 때문에 이겼습니다. IQ 200짜리 플레이를 했어요 지금 올라프가. 장갑만 먹으면 되고 일단 장갑이 여기서 나왔네. 그러면은 이제 아이템은 다 대충 만들었잖아요. 이제 치감을 만들어야 돼. 치감. 태불망에다가 구원 가자. 제가 봤을 때는 구원부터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 태불망보다. 태불망은 이걸로 마지막으로 볼게요. 구원부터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 지금 당장의 치감보다도 구원이 더 좋지 않나 싶습니다. 자, 이제 끝났어요. 조합 맞추는 거 끝났습니다. 제가 원하는 가장 이상적인 조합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올라프는 거결 피바라기 구인수가 제일 좋고, 아유 카서스 죽어버렸다. <laughs> 올라프 개느려 이동속도. <laughs> 괜찮아 괜찮아. 뚜벅뚜벅 걸어가서 이기기만 하면 되지 뭐. 그렇지 그렇지. 카서스 뭘 할 수 있는데 올라프 앞에서 네가. 그렇지. 빨리 이제 육난동꾼을 받아줘야 되고, 이런 약간 쇼진 레드 이런 조합, 이런 게 문제라고. 이런 걸 카서스가 끊어줘야 돼. 이거 봐. 카서스가 지금 스킬 한 번만 더 쓰면 이거 죽습니다. 근데 이거 허수아비가 맞아줘. 그렇지. 끝났어. 펑. 그렇지. <laughs> 이거야. 그리고 올라프가 이제 앞라인 처리 끝났죠? 이게 환상의 태그팀이지. 올라프랑 카서스 그냥 둘이서, 그쵸? 케일 나왔네. 나이스.
여기도 쓸데없이 큰 보석이라 좀 있으면 세지는데 저도 초월이거든요? 쓸데없이 큰 보석은 몇 프로지? 아, 이것도 30%야? 나도 이거 30%인데. <laughs> 아, 그럼 서로 똑같아지네? 얘랑 저랑 똑같네요, 서로. 근데 이거 아칼리한테 썰렸다. 올라프, 지금이 너가 보여줄 때야. 너가 보여주고 증명할 때야. 그렇지, 그렇지. 너가 뭘 할 수 있는데 올라프 앞에서. 어? 일단 먹어볼까요, pentakill? pentakill을 일라오이 줘야겠다. 일단 나를 일단 먹어봐. 일단은 너가 들고 있을래? pentakill? 레벨업하고 7 pentakill 일단 받아줄게. 그리고 이거 아칼리 있으니까 카서스를 좀 안쪽에 놓겠습니다. 아칼리가 있어가지고. 탐켄치는 이거 삼성 절대 안 떠요. 그냥 팔겠습니다. 이자 볼게요. 아, 그래, 이 바드덱 여기 조금 문제였어 아까. 과연 지금도 문제일지. 여기한테 아까 졌었죠? 이제는 근데 달라. 여기 죽이고 일라오이 뺏으면 되겠다. 올라프 형이야. 형이야. 죽었죠? 들어가시고요. 나 난동꾼 뭐가 비는 거지? 일라오이랑 자크구나. 오케이, 일라오이 나왔다. 자크만 찾으면 돼. 아, 이게 자크가 없어서 그 난동꾼을 못 받는 그게 있네. 일라오이는 있는데 오히려 굉장히 희한한 경우네요. 아, 나갔어! 극단적인 선택을. <laughs> 아, 못 이기니까 뭐 이길 수가 없는 상대가 그냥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만드는 압도적인 올라프 덱 한번 알아봤습니다. 좋아요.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